안녕하세요, 혜강호재입니다. 자, HLB입니다. 자, 오늘 HLB 마이너스 1.5%가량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 장 초반 대비해서는 조금 더 내려왔는데요. 시초가가 갭상승, 오늘 2.47% 갭상승했고, 또 한때 고가가 5%까지 오른 거에 비하면 체감은 상당히 더 좋지 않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것은 우리 투자자분들이 기대했던 것만큼 그만큼 지금 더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인데, 바로 그게 왜 그러냐면 그동안에 저기 위에서 이미 물려 있었잖아요. 위에서 많이 물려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이 과정에서 요거 40-50% 오른 게 문제냐, 대략 한 40%죠. 대략 40%가량 오른 게 이게 문제냐, 더 많이 올라가야 된다. 우리 욕심은 제한이 없어요. 그쵸? 더 많이 올라가면 더 많이 올라갈수록 좋은 거지. 다다익선이잖아요. 주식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쵸? 누가 떨어지기를 원해서 매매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자, 그러면 이 과정에서 우리는 더 많이 올라가길 바라지만, 항상 주식이라는 건 뭐 오르고 떨어지고, 그쵸? 많이 오르면 또 많이 떨어지게 되고, 또 많이 떨어지면 또 많이 오르게 되는 게 또 주식의 논리인데, 지금 우리 HLB 입장에서는 앞에서 이미 한바탕 해서 이렇게 이렇게 무너졌다가 옆으로 횡보했고, 또 최근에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뭐 충분히 쉬어갈 수도 있다 라고 또 볼 수가 있죠. 특히 이제 제가 앞에 영상에서 그럼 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겠느냐, 대략 뭐 10만원에서 11만원 정도 여기 수준에는 언제든지 올라오면 걸릴 수도 있다. 그런데 오늘 그 고가가요 98,100원에서 오늘 걸렸네요. 그쵸? 98,100원. 자, 제가 얘기했던 것만큼 그렇게 10만원까지 올라가지도 못하면서도 이렇게 내려 눌렀다. 자, 그런데 오늘 장 초반에 투자자분들이 이거 명확하게 확인해야 되는 게, 다 이런 얘기는 다 미리 말씀드려가지고, 그쵸? 예. 오늘 숨고르기 장세가 나타난 거 있잖아요. 그쵸? 예, 숨고르기 장세가 어디서 나타나요? 코스피에서 나타나고 있잖아요. 코스피에서 시가총액 상위 주식들이 오늘 쉬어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코스피 지수가 쉬어갈 때 코스닥 지수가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제가 얘기 들었나요? 안 들었나요? 얘기 드렸죠? 왜 갈 수밖에 없죠? 투자자분들? 키 맞추기 하러 가야죠. 코스닥 지수가 그동안에 더 많이 눌려 있었거든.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지수 대입하듯이 주식도 그렇게 대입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그동안에 많이 빠졌던 종목들이 이렇게 좀 치고 나오는 거예요. 근데 코스닥 지수 한번 보세요. 코스닥 지수 얘 지금 뭐 본격적으로 날아가기 시작해서 뭐 우리 저 코스피 지수처럼 막 여기 올라와 있나요? 그게 아니라 아직 추세 이제 62평 돌려 세우고 있잖아요. 여전히 지금 답답한 박스의 형태로 지금 움직임을 보이고 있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아직 코스닥은 시작도 안 했다. 그렇게 보는 게 더 맞죠?
예, 얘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 좀 하려면 여기부터 좀 넘어가줘야 돼요. 예, 대략 한번 870포인트 정도 여기 정도를 넘어가줘야 돼. 그래야지 박스 탈피하고 너 정말 이제 한번 좀 가볼까? 라고 하는 우리 기대감을 좀 가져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여기 박스권 정도로 올라오는 과정에서 이 종목 저 종목 돌아가면서 막 다 올라올 수 있겠죠. 올라올 수 있는데 결국은 이 시장을 이끌고 주도적으로 올라가려면 시장에서 누가 올라가야 된다 그랬어요? 그쵸? 예, 2차전지 쪽 우리 에코프로가 올라가야 된다. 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제가 강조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순환 매매가 이제 돌고 도는데 그 과정에서 에코프로 쪽으로 오늘 장 초반에 수급이 워낙 강하게 들어갔고, 또 반대로 오늘 딱 브리핑 내용 보면 아시죠? 알테오젠이라든가 HLB부터 시작해서 바로 그냥 에코프로로 가장 중요한 화두는 오늘 요거예요. 요거 이들 종목들입니다. 그러니까 수급들이 이렇게 뚜렷하게 오늘 차이가 나타나다 보니까 이걸 보고 우리가 확인하니까 뭐 더 할 게 없잖아요. HLB 그래서 오늘 어떻게 했어요? 9시 14분이네요. 9시 14분에 HLB 비중 축소 의견이 나갔어요. 네, 30% 비중 축소. 앞에서 우리가 96,700원, 그쵸? 아, 죄송해요. 66,700원. 맞죠? 네, 66,700원. 66,700원에서 추천 의견이 나갔고, 오늘 아침 9시 14분에 비중 30% 축소 의견이 나갔습니다. 네. 이게 깔끔하게 일단은 차익 실현도 조금 해주고, 또 투자자분들이 좀 한숨 돌리고, 또 여유를 좀 찾고, 또 밑에 조정이 안 나오면 나머지 그 보유하고 있었던 70% 비중으로 그냥 올라가면 되고, 주가 조정이 나오면 나는 좀 더 여유롭게 보겠다. 비중 조절 만약에 더 나오면 비중 조절 좀 더 해야 되겠죠. 이해되시죠? 비중 조절 좀 더 해야 되겠죠. 실제로 85,000원 정도에서 받아줄지 조금 더 밀려서 받아줄지 뭐 한바탕 아래로 훅 내려왔다가 받아줄지는 우리가 장담할 수는 없으니까 실제로 확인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우리 HLB가 분명히 앞으로 나올 호재도 있습니다만 수급적으로는 코스닥 지수가 올라가야 되는 입장에서 그러면 우리 HLB만 가지고 올라가는 게는 분명히 한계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에코프로 쪽으로 수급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 에코프로 영상을 또 참고해 주시면 또 중요한 내용들이 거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그림들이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특히 오늘 시가총액 상위 주식들을 보시다시피 거래소에서 오늘 삼바 1.37% 하락, 셀트 1.4% 하락. 그러니까 제약바이오 섹터들에서 오늘 수급들이 들어갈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장 초반부터 아예 수급이 그냥 아예 딱 정해져 버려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여기에서 뭐 미친듯이 HLB 안 간다고 지금 막 애쓰고 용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 좀 편안하게 오늘 장 초반에 이미 그냥 다 결정이 나버렸으니까 우리 에코프로만 얼마나 더 많이 갈 거냐 안 갈 거냐면 우리 뭐 판단만 따지면 되잖아요. 그렇죠? 예, 에코프로는 10만 5천원 뭐 저항 그 정도 그냥. 예. 그러니까 지금은 이 그림들이 나타난 과정에서 수급들이 다 어디로 들어가요? 여기 보시다시피 코스닥 150 레버리지가 오늘 2% 넘게 상승하는데, 여기 보면 뭐 기계장비라든가 뭐 인터넷 top 10 종목들 여기에서 좀 들어가긴 하는데, 줄줄이 보면 코스닥 150주 여기에서, 그쵸? 코스닥 150 지수에서 수급들이 많이 들어간다고 볼 수 있잖아요. 여기 레버리지도 그렇고 여기 코덱스 코스닥 150 지수도 그렇고. 그러면 코스닥 시장에서 대형주를 잡아주고 있구나. 그쵸? 150위권 안에 있는 종목들. 그리고 K-팝, 그쵸? 음원 엔터테인먼트, 그 다음에 2차전지 산업, 여기 빨간불 들어와 있죠? 2차전지 산업 쪽에 우리 그 2차전지 관련된 소재 부품 종목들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예, 그리고 뭐 일부 로봇, 그 다음에 게임, 뭐 요쪽들이 수급들이 이렇게 좀 나온 거예요. 반대쪽으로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기 보시면 반도체 쪽이 약세, 삼성전자 약세, 뭐 그러니까 뭐 크게, 삼성전자가 약세가 아니라 삼성그룹주, 네, 삼성전자 지금 버티고 있고, 근데 자동차 쪽 좀 약세 보이고 있고, 여기 헬스케어 약세 나타나고 있죠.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수급들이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오늘은 반전되기가 어렵습니다. 장 초반에 이런 부분들이 보통 다 정해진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오늘 HLB는 오전에 9시 14분에 30% 매도로 현금 확보 비중 축소 의견이 나갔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내용들을 투자자분들이 함께 하고자 우리 그 화살표 매매방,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 같이 하는 이유가 되겠고요. 유료방입니다. 그리고 우리 영상을 보시고 또 참고하시는 분들은 또 구독, 좋아요 함께 해주시면서 투자 판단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HLB가 그래서 이렇게 키 맞추기 랠리로 올라가고 있는 코스닥 지수에서 수급적으로 오늘 다소 이렇게 좀 빠지고 있기 때문인데, 자, 그러면 이번 주 또 상황들로 놓고 봤을 때는 우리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포럼이라고 해서 내일 개최가 되고요. 그리고 삼성 우리 언팩 행사가 있죠. 프랑스 파리에서 열리는데, 파리에서 폴더블 갤럭시 Z6 그 폴더블 폰 있죠. 예, 그거하고 또 플립 6, 그다음에 갤럭시 워치 7 시리즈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좀 공개적으로 나오는데, 특히 이제 갤럭시 링이라든가 이런 또 신제품도 또 나올 예정이에요. 공개될 예정이라서 여기에 대한 또 어떤 또 변수도 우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변수란 얘기는 바로 수급적으로 반도체 쪽이나 또는 삼성과 관련된 주식들로 또 수급들이 또 이르면 내일부터 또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제약바이오 쪽은 계속적으로 좀 주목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반도체 쪽도 제가 계속적으로 주목해야 된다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이유예요. 코스닥 시장 그리고 코스피도 마찬가지지만 반도체 쪽 주목해야 된다. 왜냐면 코스닥 시장에서 반도체가 많이 못 갔거든요. 2차전지만큼 뭐 못 갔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힘을 못 썼습니다. 그래서 우리 코스닥 지수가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 2차전지 당겨주고 제약바이오 당겨주고 그 다음에 뭐 반도체도 당겨주고 당겨줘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관점에서 반도체 계속적으로 좀 주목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특히 이번 주는 주 후반으로 가면서 미국 그 소비자 물가 지표 6월달 지표 나오죠. 생산자 물가 지표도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각각 나오기 때문에 증시의 이 변동성이 생길 수가 있겠죠. 증시의 변동성이 생길 수 있고, 또 우리 한국은행 금통위 또 금리 결정이 10일 날 있는데 이거는 뭐 그냥 동결이니까 이건 뭐 우리가 볼 건 없죠. 네. 그래서 뭐 요런 그림들이에요. 그래서 특별한 이벤트는 우리 게임주 쪽으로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NC소프트라든가 또 시프트업 또 신규 상장 이런 이벤트들도 좀 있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에서 수급이 지금 제약바이오에서 흘러나와서 게임 쪽 그리고 반도체 쪽 또는 음원 엔터 쪽 요쪽으로 어떻게 흐름들이 흘러가는지도 투자자님들 주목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HLB 주주고 내가 HLB 매매자라고 해서 너무 HLB에만 내가 이 목을 메고 있으면 투자자님들이 나중에 헷갈릴 수 있고 자꾸 HLB 하나만 보다 보면 아우 야 왜 이렇게 빠지지? 아우 막 견디기도 힘들고 상황 판단도 잘 안 되고 이거 비중 줄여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보유할까? 고민스럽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이런 몇 가지 어떤 기준들을 가지고 보니까 투자자님들 고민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너무 뚜렷하게 시그널들이 그렇게 나타나니까. 그래서 그렇게 투자자님들에게 의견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그렇게 투자자님들이 함께 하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것은 그러면 우리 HLB가 이렇게 주가 조정이 뭐 큰 폭은 아니지만 소폭으로 나오고 있는데, 자, 이 과정에서 그럼 제약바이오는 이벤트가 없느냐? 이벤트가 있죠. 바이오 플러스 인터펙스 코리아라고 해서 이번 주 수요일입니다. 7월 10날부터 12일까지 이것도 역시나 코엑스에서 개최가 되는데, 인터펙스 코리아는 이제 국내 바이오 제약 업체들, 기업들이 다수가 참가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기업들이 참가하게 되고요. 그래서 제약바이오 업계에서 또 우리가 기대해 봐야 되는 또 중요한 이벤트가 있다. 없지는 않다. 그래서 이 부분들까지 좀 고려해 보면 우리 HLB가 뭐 주가 조정이 뭐 아주 세게 나온다라기보다는 계속적으로 업종별로 순환 매매가 계속 돌면서 제약바이오가 좀 들어가면 뭐 다른 2차전지가 좀 쉬어가고, 2차전지 쪽으로 좀 수급이 많이 쏠리면 제약바이오가 좀 쉬어가는 형태로 아직은 좀 그렇게 가고 있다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아직은 지금 대세 상승장이 아니니까 증시들이 양대 지수가 다 대세 상승장으로 이렇게 딱 추세가 완전히 틀어져 버리면요, 그때는 투자자분들이 적극적으로 매도할 필요가 없어요. 예. 주도주는 웬만하면 가지고 가셔야 돼. 그래야지 시장이 왜냐면 지속 상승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럴 때는 시장을 보면서 시장이 무너지는지 안 무너지는지만 보면 체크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다 같이 손잡고 올라가는 상황들이 벌어집니다. 그럴 때는 지금처럼 순환매매 얘기하면 안 돼요. 왜냐면 너도 나도 손잡고 다 같이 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 저 종목 계속 갈아타면 투자자분들 수익이 잘 안 납니다. 예, 그때는 또 종목을 계속적으로 사고팔고가 아니라 그럴 때는 잘 보유하고 유지해야 수익이 좀 더 크게 확대된다. 예, 그래서 대세상승장과 또는 이렇게 좀 주춤하는 좀 답답한 장세 속에서 매매하는 방법이 다르다. 그 부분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은 그래서 어떻게 된다? 예, 코스닥 시장이 이제 막 박스권 돌파하려고 해서 막 이렇게 흐름들이 이제 막 올라오고 있고 62평 이제 돌파하고 있으니까 이 과정에서는 밑에 많이 빠졌었던 종목들이 막 치고 올라올 수 있는 상황들이고, 수급들이 그래서 종목별로 막 돌아간다. 예, 순환매매가 계속 돌아간다. 그래서 그 중간에 가장 중심에 있는 에코프로가 오늘 또다시 이렇게 강하게 치고 나오면서 HLB는 수급적으로 소외될 수밖에 없는 오늘 구조가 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죠, 투자 여러분들? 조금은 우리 투자 여러분들이 쉬어갈 수도 있고, 만약에 뭐 내일이나 모레 뭐 추가적으로 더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HLB가 뭐 큰 문제가 있어서 악재가 나와서가 아니라 쉬어간다, 숨고르기 정도라 보시면 되겠고, 그럼 85,000원 전후 가격으로 해서 얘가 잘 버티고 지지하고 또 시세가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 또 비중 확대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또 비중 확대하거나 또 우리가 다 차익 실현했다고 또 신규도 살 수 있는 거고, 이런 부분들을 투자자분들이 코칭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